안녕하세요. 제월리입니다. 요즘 날씨 무섭게 덥지요. 더위에 낮밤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산책을 참 좋아하는데요. 너무 더워서 산책하기 어려운 요즘 저는 새벽 산책을 합니다. 새벽 산책의 장점이 몇 가지 있는데요. 제일 좋은 점은 이렇게 더운 날씨에 조금 덜 덥다는 거고요. 새벽에 고요함이 좋고요. 새벽 공기에서는 특별한 아주 좋은 냄새가 나요. 저만 느끼는 걸까요? 그리고 얼굴에 이렇게 부딪히는 차금차금한 그런 기운 같은 거, 그런 것도 너무 좋고요. 고요함 속에 들을 수 있는 물소리, 새소리, 벌레소리, 새벽을 알려주는 닭 우는 소리, 이런 자연의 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오늘은 평범하지만 정겨운 이 산책길을 여러분들과 같이 걷고 싶네요. 제월리에 이렇게 넓은 초록 들판들이 새벽마다 저를 불러낸답니다. 제월리는 이렇게 넓은 옥수수밭이 아주 많이 있어요. 잘 정돈된 옥수수밭을 보면 평온한 마음이 생기곤 해요. 산책을 하다 보면 뜻밖의 예쁜 꽃들도 만나게 돼요. 이름을 알 수 없는 이런 들꽃들도 참 예쁘지요. 이렇게 넓은 초록들판만 봐도 뭔가 마음이 정화되는 기분이 듭니다. 포장이 되지 않은 시골길을 걷다 보면 어릴 적 친구들이랑 손잡고 학교 가던 그 등굣길이 생각나기도 해요. 산책을 마치고 돌아오다 보면 아침 해가 이렇게 예쁘게 떠오릅니다. 이 아침에 떠오르는 모습을 보는 것도 새벽 산책길의 한 즐거움이랍니다.
산책에서 돌아오면 저는 텃밭을 한 번씩 돌아봅니다. 저희 부부는 시골에서 나고 자랐지만 부모님을 조금씩 도와드린 거 외에는 농사에 대해서는 잘 모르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운이 좋아서이겠죠? 농사가 잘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먹을 만큼의 농작물들은 이곳에서 수확하고 있어요. 오이는 저희가 매번 심어서 아주 맛있게 먹고 있는데요. 매해마다 이렇게 잎이 누렇게 되는 이상한 병이 생기더라고요. 물론 방지할 수 있는 약이 있겠지만 약을 치는 것도 그렇고 해서 누런 잎을 계속 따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따주다가는 오이 잎을 모두 자르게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된답니다. 그래서일까요? 이렇게 꼬부라진 못난이 오이가 계속 달리고 있어요. 토마토도 아주 많이 달렸어요. 이제는 토마토가 한두 개씩 익어가고 있어요. 옥수수 수염도 말라가는 걸 보니 이제 수확할 때가 되어가는가 봐요. 이 옥수수 품종은 미백이라는 품종인데요. 굉장히 찰지고 옥수수가 맛있어요. 혹시 옥수수 심을 때 품종을 걱정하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이 미백 옥수수 품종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희 집 고추 정말 많이 달렸죠. 저희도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고추가 많이 달리게 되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해마다 이렇게 고추가 많이 달려주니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올해 수박은 진딧물 공격으로 별로 좋지는 않아요. 그래도 몇 개는 딸 수 있을 것 같네요. 참깨도 이제 이렇게 꼬투리가 달렸어요. 저희는 이 참깨 농사 지어서 가정용 체유기로 기름도 짜서 먹는데요. 굉장히 고소하고 맛이 좋아요. 참깨꽃도 참 예쁘지요? 파는 좀 넉넉하게 매년 심어주는데요. 이 파는 우리도 먹지만 지인들과 나눠 먹기 좋은 농산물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해마다 나눠 먹을 수 있도록 파를 좀 넉넉하게 심는 편이에요. 호박은 줄기가 담을 넘어가서 공터에 가득 퍼지게 되었어요. 처음 얼마간은 담을 넘어서 호박 몇 개를 따먹었는데요. 지금은 저 숯불 속에 혹시 뱀이라도 있을까 싶어서 호박 따기는 포기했어요. 나중에 늙은 호박은 먹을 수 있겠지요?
제 갈지 달리기 시작했는데요. 올해는 이렇게 두 포기만 심었어요. 이렇게 두 포기만 심어도 먹을 가지 양이 충분하게 되더라고요. 블루베리가 꽤 많이 달리고 또 잘 익었었는데요. 올해는 새들이랑 같이 나눠 먹었어요. 참외는 모종을 친정 어머니께서 주셨는데요. 노란 참외가 달리는 모종이랑 초록 참외가 달리는 모종 이렇게 두 가지를 주셨어요. 제가 엄마에게 노란 참외는 익을 때를 알 수 있지만 초록 참외는 어떻게 알 수 있냐고 여쭤봤더니 엄마 말씀이 익을 때가 되면 감이 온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저는 그 감이 올 때를 기다리고 있답니다. 바로 이 아이가 익어도 색깔의 변화가 별로 없는 그런 참외예요. 과연 제가 감 잡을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산책도 같이 해주시고 텃밭도 같이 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